안녕하세요. 와사비입니다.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주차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데 주차를 할 때는 항상 긴장이 많이 돼요. 그래서 온몸이 지금 긴장되고 이럴 때 하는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이럴 때 천천히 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7번 정도 호흡을 했습니다. 네, 다시 한 3번 정도 더 호흡해 볼까요? 네, 자신의 호흡이 어디에서 좀 보이나요? 저는 입으로 후 내뿜을 때 저의 호흡이 좀 보입니다. 자, 호흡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는 그 흐름을 우리 몸으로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저는 가슴속이 쭉 올라갔다가 후 내쉴 때 좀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각자 자신의 몸에서 호흡이 어떻게 들어왔다가 나가는지 호흡의 여정을 한번 살펴보세요. 네, 그리고는 자신의 지금 입안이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입안에 촉촉한 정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좀 말랐나요? 아니면 침이 좀 고여있나요? 어떤지 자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좀 이를 악물고 좀 턱관절 주변에 긴장이 있다면 이를 후 해 벌리면서 그 턱관절 사이에 공간을 좀 줄게요. 공기가 드나들 수 있도록 틈을 좀 줄게요.
그리고 자기 얼굴 전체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호흡에 따라 내 얼굴 전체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호흡에 반응하는 내 얼굴의 여행을 한번 지켜보세요. 혹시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있거나 내 안에서 올라오는 생각이 있다면 소리는 소리, 소리 라고 하면서 후 내 안에서 잘 흘러가게 공간을 주고요. 또 생각도 어떤 판단, 좋은 생각, 나쁜 생각, 어떤 어떤 이런저런 생각, 이런 판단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후 생각이라고 그냥 이름 지어주면서 후 하고 잘 흘러나갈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의를 다시 몸으로 두는 거예요. 자, 호흡에 따라 자기 얼굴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배경으로 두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신의 가슴에 한번 주의를 둘까요? 어떤 생각이 올라오면 생각, 생각, 생각이라고 하고 후 하고 내쉬어 보겠습니다. 가슴에 주의를 두면서 내 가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가슴의 여정을 한번, 움직임의 여정을 찾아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이번에는 자신의 배에 주의를 두겠습니다. 숨이 들어올 때 배가 볼록해지고 나갈 때 홀쭉해지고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지금 자기의 손은 어떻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혹시 손이 좀 긴장이 있는지 편안한지 어떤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혹시 손을 좀 더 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쉬게 한번 해주세요. 양손이 좀 편안하게 있을 수 있게, 충분히 좀 이완할 수 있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고 후 하면서 숨을 그쪽으로 쉬면서, 네. 그리고 양쪽 발은 어떤가요? 우리 두 발도 편안하게 좀 이완할 수 있게 공간을 주겠습니다. 틈을 주겠습니다. 여기는 차 안이고 밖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공간에 있나요? 어떤 공간이 여러분을 좀 지켜주고 있나요? 저는 밖에서 불어오는 비바람에 이 차라는 공간이 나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눈을 뜨고 그 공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내가 이곳에서 안전하게 있구나. 이 공간이 나를 지켜주는구나. 공간을 인식해 보겠습니다. 내 양손을 내 가슴에 얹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많이 긴장했어. 주차를 잘 하고 싶은데 잘 안 됐어.
그러는 건 당연해. 그러는 건 당연해. 그래, 너가 그러는 건 당연해 하고 자신의 마음을 알아줍니다. 그러는 건 당연해. 네가 그렇게 긴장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어. 후, 후. 토닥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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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의 호흡에 집중을 하겠습니다. 자신만의 호흡의 속도와 그 리듬에 즐겨보세요. 자신만의 리듬이 있고 자신만의 속도가 있습니다. 천천히 세 번 더 호흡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 와사비였습니다.